이 스마트워치는 일 점 오삼 인치 아몰레드 HD 대형 스크린을 탑재하여 선명하고 깔끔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블루투스 통화 기능으로 손목에서 바로 전화 수발신이 가능하며 심박수, 혈압, 혈중 산소 포화도, 체온 모니터링 등 다양한 건강관리 기능이 포함되어 일상과 운동 중 건강 상태를 꼼꼼히 체크할 수 있습니다. 다중 스포츠 모드와 GPS 트래킹으로 운동 데이터를 정밀 분석하며 에이아이 음성 비서 기능을 활용해 손쉬운 제어가 가능합니다. 아이피 육십팔 등급의 방수 기능으로 생활 방수가 가능하며 엔에프씨 기능을 지원해 출입 통제도 간편하게 해결합니다. 안드로이드와 아이오에스 모두 완벽 호환되어 폭넓게 사용할 수 있고 여러 언어 지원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실리콘 젤밴드와 합금 케이스로 편안하면서도 세련된 착용감을 제공하며 맞춤형 시계 화면을 통해 개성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과 스포츠 모드를 스마트하게 관리하는 최적의 선택입니다. Essager 얇은 무선 보조 배터리는 아이폰 십육, 십오, 십사, 십삼 시리즈와 완벽하게 호환되는 휴대용 고속 충전기입니다. 강력한 자석 그립으로 기기에 단단히 부착되어 안정적인 충전이 가능하며 이십 와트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오천 밀리암페어시 용량으로 언제 어디서나 빠르게 배터리를 보충할 수 있고 네 개의 엘이디 램프가 남은 배터리 잔량을 명확하게 보여 사용의 편리함을 더합니다. 견고한 금속 소재와 부드러운 고무 코팅 처리로 손에 쥐었을 때 편안함과 내구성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슬림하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휴대가 간편하며 양방향 고속 충전 기능으로 파워 뱅크 자체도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아이폰 사용자에게 최적화된 신뢰할 수 있는 보조 배터리입니다.